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네이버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다가 오늘 하루 살짝 뭐 좀 빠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최근에 상승이 워낙 컸었기 때문에 하루쯤은 좀 쉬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좀 잡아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좀 NAVER, 네이버를 보게 되면은 제가 예전에도 뭐 카카오 없으신 분들은 네이버를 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좀 그때 당시만 해도 이십팔만 원 이쪽 위치였긴 한데, 그래도 뭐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너무나도 다행인 부분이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재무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당연히 네이버가 오를 수밖에 없었던, 재무적으로 좀 너무나도 안정적으로 나왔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 매출액 자체를 보게 되면은 이 분기 때 너무나도 잘 나왔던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영업이익률도 영업이익 자체를 놓고 보면은, 자, 지금 십구 년도보다 이십 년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게 있는데, 이거는 분명히 당연히 좀 코로나 관련해서도 분명히 이슈가 있었다라고 같이 묶이면서 좀 언택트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한 단계 더 상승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 자체도 보게 되면은 지금 보통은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뭐 원래 십 퍼센트대 그리고 십 퍼센트대 이렇게 나오다가 삼 분기부터 이십 퍼센트대 이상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는 본격적으로 네이버 쇼핑이나 뭐 커머스 이쪽, 웹툰 이쪽 관련해서도 본격적으로 좀 매출이 잡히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알오에이, 알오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눈에 띄게 올라갔던 부분, 그리고 자, 이피에스가 굉장히 이 분기에 비해서 사 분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던 부분이, 이거는 한 번 더 크게 갈 수 있었다라고 제가 예측을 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팔만 원 이하로는 뭐 매수를 해두셔도 된다라고 좀 예전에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뭐 수익적인 부분이 뭐 나신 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좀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네이버를 보게 되면은 최근에 왜 이렇게 많이 좀 갭상승까지 뛰어가면서 네이버가 올라갔냐라고 하면은, 쿠팡이 이제 십이일 날 미국 이제 증권에서 이제 나스닥 상장을 한다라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쿠팡의 뭐 보통주 종목 코드 자체가 뭐 씨피엔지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해요. 뭐 보통은 좀 철자를 좀 따서 뭐 이렇게 진행되는 부분이 있는데, 좀 뭐 내달 증시 상장이 뭐 마무리될 거다라는 게 뭐 지금 뭐 전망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이 쿠팡이 이제 기대하는 공모 후에 시가총액 자체가 좀 삼백억 달러로 좀 어느 정도는 좀 나올 것 같은 분위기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쇼핑 사업의 가치를 반영하면은 네이버의 기업 가치도 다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런 좀 모멘텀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이버 쇼핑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부분에서는 이제 외형적인 측면에서는 쿠팡이랑 일 위를 다투고 있는 사업자로서 자체 배송망 부재에 따른 뭐 쿠팡 대비 할인을 가정하더라도 네이버 쇼핑만 봤을 때 최소 육조 원에서 좀 십팔조 원까지도 가능한 그 정도의 좀 산술적인 계산 수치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카카오랑, 카카오가, 카카오랑 뭐 네이버랑 묶이는 부분도 있지만 또 네이버 쇼핑이랑 쿠팡이 같이 좀 묶이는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은 좀 네이버가 어떻게 보면은 좀 이, 이 사, 세 회사에 좀 다 뭔가를 다 걸쳐 놓는, 다 엮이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사 분기 실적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사 분기 영업이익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이십, 매출액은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은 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던 부분, 이거는 좀 시장 컨센서스를 좀 상회하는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서도 부각이 됐고, 거기다가도 이제 쿠팡 이슈까지 빵 띄워버리니까 좀 올라갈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뭐 클라우드 플랫폼 매출도 당연히 있고, 또 여기서는 네이버 좀 빅히트랑 같이 좀 묶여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는 이게 지금 네이버가 진짜 공격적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계속해서 뭐 글로벌 인터넷 플랫폼 기업으로 굉장히 좀 다시 재평가받고 있는 전망이 있는데, 자, 연이은 뭐 인수합병이라든지 아니면 지분 교환을 통해서 뭐 제휴, 신규 사업 성장의 잠재력까지 증가가 됐고, 일 분기 라인 뭐 제트홀딩스 합병 이후에 커머스라든지 아니면은 핀테크 사업의 이제 아시아 시장 진출을 좀 본격화하는 부분, 그리고 웹툰 엔터 좀 엠에이유 뭐 칠천이백만 달러 달성에 이어서 좀 엠에이유 구천만 달러 뭐 구천만의 좀 웹 소설 플랫폼 왓패드를 인수를 했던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도 확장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성장성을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매출 성장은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가 좋은 거고, 수익성 개선 자체를 놓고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부터가 이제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뭐 차트적으로 보겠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이게 다시 한번 조금은 내려올 수 있고 지지선을 다시 한번 만들 수는 있어요. 지금 이쪽 라인에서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놓고 보면은 여기서는 좀 지지 라인 자체를 좀 삼십구만 원대에서 형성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분명히 좀 더 한 번은 더 쉬었다가 한 박자 쉬었다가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 쉬는 타이밍 좀 삼십팔만 원 부근에서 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좀 지지점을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삼십팔만 원 부근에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오십만 원까지도 좀 매수를 하셨다가 오십만 원까지도 좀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조금 더 실시간으로 제가 조금 소통을 하고 뭐 좀 시장 브리핑이라든지 종목 분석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드리려고 좀 무료 카톡방을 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이쪽 번호죠. 자, 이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운영을 직접 하고 있는 무료방을 좀 링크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시장 돌아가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좀 같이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좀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오셔서 같이 좀 이렇게 좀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무언가 뭐 내용이라든지 뭐 볼만한 내용이 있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료기 때문에 카톡만 하실 줄 알면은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좀 같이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좀 뭘 해야지 여러분들 좀 그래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고 오지 마세요. 부담 갖고 오시면은 저도 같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케이티씨에스 이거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제 이천오백육십 원 이 부근에서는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어제 영상을 보셔서 오늘 뭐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었다. 왜냐면은 오늘 저가 자체가 이천오백삼십 원, 그리고 제가 추천을 해드린 게 이천오백육십 원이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좀 뭐 어제 영상 보시고 오늘 뭐 잘 준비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었다. 이만큼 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좀 수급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재무적으로 눈에 보이는 숫자 싸움, 숫자 싸움이 가능한 종목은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런 것들을 뭐 어제 수급을 보게 되면 어제 추천이 나갔기 때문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또 동시다발적으로 들어왔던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큼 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숫자 싸움이 가능한 좀 이런 증명이 눈으로 증명이 되는 이런 종목들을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좀 잡아볼 만한 오늘 뭐 추천주를 보겠다라고 하면은 좀 씨제이 이엔엠 이런 것들 좀 여러분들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도 잠시만요.
아, 이거를 대문자로 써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최근에 좀 엔터랑 미디어 쪽 관련해서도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다가 좀 다시 한번 좀 내려가는 모습이 있는데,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십사만 칠천 원 이 부분에서는 좀 여러분들이 좀 부담 없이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십칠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지만은 좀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진다라고 하면은 이 차적인 좀 십사만 원 이 미하에서 다시 한번 이 차적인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일단은 십사만 칠천 원 이하로 가셨다가 또 만약에 한 번 더 십사만 원 밑에까지 빠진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좀 이 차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이 종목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는 눈으로 확인이 되는 수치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매출액이라든지 좀 영업적인 이익도 굉장히 잘 나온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뭐 부채 비율도 뭐 무난 무난하게 괜찮고, 영업이익률도 뭐 팔 퍼센트, 원래는 칠 퍼센트, 일 분기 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원래는 칠 퍼센트 이 정도에 머물러 있다가 이제는 좀 팔 퍼센트, 구 퍼센트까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수치까지 있는데, 최근에 뭐 이거를 보게 되면은 뭐 여전히 티비 광고의 업황은 뭐 역상정이 분명히 불가피하지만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 사업 환경 자체를 놓고 보면은 시월부터 급격하게 좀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분기 때도 잘 나왔고 삼 분기 때가 더 잘 나왔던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보통 뭐 티비엔, 엠넷, 그리고 오씨엔 뭐 이런 메인 채널에서 화제성이라든지 시청률 자체도 굉장히 고르게 나오고 있고, 뭐 엠넷 같은 경우에는 뭐 쇼미더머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오씨엔은 최근에 했던 뭐 경이로운 소문이라든지 좀 이런 드라마들이 좀 히트를 치고 있는 부분, 그리고 티비엔에서도 뭐 신서유기라든지 뭐 재밌는 예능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제작비 자체가 뭐 전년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가 감소를 했는데 사 분기에도 이러한 기조가 유지된다라고 하면은 수익성 회복 자체가 당연히 좀 지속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티빙이랑 뭐 프리미엄 컨텐츠 부분에서도 NAVER랑 협력 전략이 구체화되면서 디지털 사업도 추가적인 가치가 당연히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투자 자산 가치가 이조 중반이라는 수준을 놓고 고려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도 좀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업 부분 업황이 더 나빠질 게 없는 구간이기도 하고, 실적이라든지 투자 심리가 모두 turnaround가 당연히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씨엔 드라마들이 요즘에 생각보다 많이 재밌더라고요. 뭐 경이로운 소문도 제가 보기는 봤는데 어, 너무나도 재밌게 봤던 <laughs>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씨제이 이엔엠 뭐 수익성도 당연히 또 개선이 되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수치만 보더라도 여기서도 영업적인 부분이나 매출적인 부분도 너무 잘 나왔던 부분, 그지만 최근에 좀 기관들이 좀 나갔던 이 수급적인 부분은 너무나도 좀 아쉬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집 나갔던 기관들 좋아하는 엔터주 분명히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미 수급 자체가 빠져나가면서, 아이고, 자, 수급 자체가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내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담 없이 편안하게 이거를 좀 담, 담아 놓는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빠지면 더 사야지, 이렇게 이런 차분한 안정적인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숫자 싸움이 가능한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천천히 끌고 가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여러분들이랑 실시간으로 좀 리딩을 좀 소통이라든지 리딩을 하기 위해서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여러분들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기 때문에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카톡만 할 줄 알면은 다 참여 가능하신 거고, 저희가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딱 무료방 링크 딱 보내드려서 저희가 뭐 시장 읽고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도 공부도 하고 짚고 넘어가면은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전하게 같이 좀 우리가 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좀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같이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